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선진편 26장을 계속 이어나갈 건데요. 네, 앞에서 있었던 얘기는 자로, 그리고 염유, 그리고 공서화가 등장했고 마지막으로 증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내 제자와 함께 얘기를 하는 중에 자로는 만약에 본인이 나라를 다스리게 된다면 군사적으로 용맹하고 또 사람들을 바른 지향점으로 이끌 것이다 라고 대답하였고 그에 대해 공자는 웃었습니다. 그리고 염유는 자기가 예악은 가르칠 수 없지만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해줄 것이다 라고 했고요. 공서화는 외교나 종묘에서 큰 일은 하지 못하더라도 나는 보조학관으로 일을 잘 할 수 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문고를 타던 증석은 기우제를 지내는 곳에 청년과 아이들과 함께 모여서 목욕을 하고 논의겠다 라고 하였더니 공자께서는 증석의 얘기에 와 하고 감탄을 드러내시고 허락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이제 그 이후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 이후에 세 사람이, 여기서는 증석을 제외한 이 세 사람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증석이 뒤에 있었습니다. 뒤에 남아 있었는데요. 증석이 말하기를 저 세 사람의 말은 여기까지 걸리겠죠. 저 세 사람의, 세 제자의, 사람들의 그 말은 어떠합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또한 그냥 그 각각 그 뜻을, 이게 목적어고 말씀 원자가 동사입니다. 각각은 그 뜻을 말하였을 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 이미 이자가 끼어 있는 종결사는 뭐뭐 할 뿐이다 라고 해석되는 거 기억하시나요? 역시 종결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어감이, 뉘앙스가 조금 강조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증석이 대답을 합니다. 증석이 말하기를 스승님께서는 역시 부자, 공부자라는 뜻이죠. 스승님께서는 어찌 웃으셨습니까? 누구에게? 유에게, 자로에게 어찌 웃으셨습니까? 라고 얘기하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라를 역시 다스린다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고요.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예로서 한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예로서 하는데 그 말이 주어가 되죠. 그 말이 겸손하지 않았다, 겸양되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시자, 이런이란 뜻으로 쓰였고 고라는 거는 이유라는 의미가 있죠. 옛고, 옛날에라는 의미도 있고 이유라는 뜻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합치면 이런 이유로 그에게 웃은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요 구문을 어떤 분들께서는 증석의 질문으로 보는 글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일단 왈이라는 말도 없고 의미상 공자의 이야기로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유 같은 경우는 겸양하는 그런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웃은 것인데, 오직, 여기서는 오직이라고 하면 조금 내용이 이상해서 유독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구라면, 뭐뭐라면이라는 뜻이죠. 오직 구라면, 구가 한 말, 염구가 한 말이라면 나라가 아니겠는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그것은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다. 염유가 뭐라고 했냐면 여기 안자는 편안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서는 어디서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견자가 사실 여기까지 다 걸리게 됩니다. 한번 볼게요. 어디서 보겠느냐, 무엇을, 이 뒤에 것 전체를 어디서 보겠느냐. 사방이 앞에서 나왔던 구문이죠. 6, 70리 혹은 5, 60리 이면서 나라가 아닌 것을, 그러면서 요거 접속사고요. 나라가 아닌 것을 어디서 보겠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즉, 구가 얘기한 거는 나라가 맞다라는 걸 얘기하고 계신 거죠. 그 다음에 유독 또한 적이라면 나라가 아니겠는가, 나라가 아니냐. 종묘와 그리고 회동, 종묘는 이제 사직, 그 제사에 대한 일이고 회동은 외교에 관련된 일이 되겠죠. 이처럼 예를 지키는 종묘와 회동은 제후가 아니겠는가, 제후의 일이 아니겠는가. 그러면서 그러면 무엇이겠느냐, 제후의 일이 아니면 그러면 무엇이겠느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적은, 여기 주격조사입니다. 적은, 여기서 갈지자가 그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해석이 갈지자 역시 조금 안 되거든요. 문법적인 요소입니다. 적이 그 작은 것을 한다면, 그러니까 앞에서 공서적은 제가 보좌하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적이 만약에 그 작은 것을 한다면 누가 능히 할 수 있겠느냐, 누가 할 수 있겠느냐, 큰 것을, 그 큰 일을 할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공서적은 자신을 겸손하게 얘기를 해서 자기는 종묘와 회동의 일을 도와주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공자는 공서적의 그 외교, 회동, 그리고 종묘의 예에 대한 그 능력을 높게 쳐서 그 사람이 아니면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돌아가면 그 자로는 이래서 웃었는데 지금 구와 그리고 뒤에 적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나라를 다스리는 일이 맞다, 아주 적합하고 잘 대답을 했다라고 얘기하면서 웃지 않았다. 그래서 얘네는 웃지 않았고 유는 웃었다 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이 정말 증석의 대답이 되면은 사실 뉘앙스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증석이 아니 구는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었습니까? 구는 나라를 다스리는 게 맞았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 뒤에 그래 구는 나라를 다스리는 게 맞았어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게 조금 앞뒤가 안 맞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공자께서는 구와 적의 말이 나라를 다스리는 게 아주 맞다, 그리고 겸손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약간의 어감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모두 공자의 말씀으로 봤습니다. 여기서 물론 증석의 말로 보는 것도 어느 정도 말이 자연스러운 부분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내용상에 조금 차이가 있어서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신다면 그냥 공자의 말씀으로 일단 쭉 이해하시고 넘어가셔도 충분합니다. 나중에 반복해서 보실 때 이런 게 보이신다면 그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용적으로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공자는 염유와 공서와의 말도 모두 훌륭하게 본 것 같습니다. 겸손하고 훌륭하게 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증석의 이야기는 아주 찬탄을 하면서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왜 공자가 이 증석의 말은 왜 그 기우제를 지내는 그 강 근처에서 노닐겠다, 목욕하겠다라는 이 말을 왜 감탄하고 또 허락한다고 했는지 사실 많은 학자분들의 의견도 굉장히 다릅니다. 그 말은 역시 정답이 없다는 뜻이겠죠. 저도 여러 사람들의 이제 생각을 책을 읽어보면서 훑어봤는데 아직 저를 설득할 만큼 훌륭한 답을 찾지도 못했고 또 제가 생각해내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생각을 해보시고요. 또 지금 혹시 당장 저처럼 그 의미를 잘 모르겠다고 하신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답을 찾으셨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또 언젠가 답이 바뀔 수 있기도 하고요.
그러니 메모를 해두시고요. 생각이 나실 때 혹은 며칠 뒤에 혹은 몇 년 뒤에 이 구문이 떠오르신다면 다시 한번 또 여러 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논어는 이렇게 모두에게 다르게 읽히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고전으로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드디어 선진편이 끝났고요. 이제 안연편으로 넘어갑니다. 12번째 편이 됩니다. 자, 안연편의 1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연이 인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자, 여기 지금 극기복례라는 요 네 글자가 나오는 구문인데요. 인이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국가에서 발행한 윤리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극기복례입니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2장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연이 인에 대해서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기자는 자신이라는 뜻이죠. 자신을 극복하고 예로 돌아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이다. 여기서 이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인이라고 할 수 있다. 인이다. 그러면서 덧붙이시기를 한 날에, 어느 날에 란 뜻이겠죠. 한 날에 자신을 극복하고 예로 돌아간다면 천하가 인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종결사까지 쓰고 있습니다. 나 자신을 이겨서 그 예로 돌아가게 된다면 천하가, 이 모두가 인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이 하는 것은 자기에게 달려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미암다라는 거 뭐뭐에 달려있다라는 뜻이죠. 자기로 인해서 말미암는 것이다. 인이 되는 것은 자기로 인해서 말미암는 것이다. 그러니 역시 접속사고요. 그러니 다른 사람으로 인하겠는가라고 요거 둘 다 의문에 나타내는 어조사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으로 인하겠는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로부터 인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많은 여러 고전들에서도 나타난다고 생각하는데 자기가 바뀌면 이 모두 천하가 다 인하게 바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러면서 안연이 또 물어봅니다. 청하건대 제가 요청합니다. 그 세부 조목을, 그 세목을, 세부 조항들을 묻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인입니까? 라고 요청을 드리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예가 아니면 보지 말고, 그리고 예가 아니면 듣지 말고, 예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예가 아니면 행동하지 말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자 안연이 얘기하기를 제가 안연의 이름이죠. 제가 비록 민첩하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빠르게 행동을 바꾸지는 못하지만 여기서 청자는 청하건대 하면 조금 이상하고요. 청하다, 청할 청자에 바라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제가 바라건대라고 한번 고쳐봤습니다. 바라건대 이러한 말씀에 힘쓰겠습니다. 일하겠습니다. 라는 뜻이니까 힘쓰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얘가 아니면 뭐 보지 말고 듣지 말고 말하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든 부분이죠. 안연은 공자의 가장 훌륭한 제자이기 때문에 아마도 안연에게 하는 이 말은 공자께서 생각하시기를 정말 안연이 노력하면 얘는 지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아마 조금 더 까다롭고 또 어렵지만 정석적인 그런 대답을 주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논어를 시작할 때 사실 맨 처음에 제가 인이 무엇일까요? 각각 여러분들의 인의 의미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여기서 공자가 생각하기에 안연에게 주는 그 인의 정의는 극기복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그 정의가 꼭 우리에게도 해당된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논어를 읽으시는 중에 혹은 다 읽으시고 나서 여러분들의 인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 인을 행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작은 행동들을 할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